샬롬! 사랑하는 산본교회 초등부 친구들 안녕! 오늘은 성경학교의 두 번째 시간이에요. 이과 주제가 무엇이었는지 기억나는 친구 있나요? 맞아요. 바로 소금과 빛의 삶을 살아요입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이 소금과 빛의 삶인지 선생님과 함께 공과활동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과 활동지를 준비해 주세요. 여기 이과 활동지가 있어요. 위에 이과 배움터라고 쓰여진 부분을 펼쳐주세요. 여기 기분 좋은 여자 어린이와 남자 어린이가 있어요. 우선 우리 여자친구 그림부터 살펴볼까요? 우리 친구가 깔깔깔 웃고 있는데요. 이 여자친구가 기분 좋은 이유 세 가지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찾아보는 거예요. 준비됐나요? 시작! 1, 2, 3, 4, 5, 6, 7, 8, 9, 10. 자, 됐어요. 다 찾았어요. 오늘은 여기 있는 친구의 생일인가 봐요. 뒤에 생일이라고 쓰여 있죠? 생일이어서 기분이 좋은 것 같고요. 또 친구들이 와서 축하를 해주고 있어요. 축하를 받으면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친구들이 많은 선물도 해주었네요. 친구의 기분이 좋은 데는 다 이유가 있었군요. 자, 그럼 이제는 옆에 있는 남자 어린이의 기분이 좋은 이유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역시 선생님이 10초 셀게요. 준비됐어요? 시작! 1, 2, 3, 4, 5, 6, 7, 8, 9, 10. 와, 우리 친구들도 다 찾았죠? 이 친구의 신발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것을 보니까 새 신발인가 봐요. 새 축구화를 신은 친구 기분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새 축구화를 신고, 와, 축구대회에서 골도 멋지게 넣었나 봐요. 그때 일을 생각하고 이 친구가 활짝 웃고 기뻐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골을 넣어서 축구대회에서 우승도 한 것 같아요. 정말 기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우리에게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로 인해서 우리는 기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그래요. 이렇게 우리는 물건이나 상황이나 또는 누군가로 인해서 영향을 받게 된답니다.
그리고 우리의 행동과 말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끼치기도 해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고 사는 우리는 세상 속에서 어떤 영향을 끼치면서 살아가야 할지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말씀을 되새기는 활동 함께 하도록 할게요. 활동지를 뒤집어서 말씀을 되새기는 활동을 펴주세요. 자, 여기에 있는 별지 3번, 별지 5번을 준비해 주세요. 별지를 뜯어서 예수님, 제자들, 소금, 빛 순서대로 뜯어주시고요. 여기에 보면 풀로 붙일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이 뒷면에 풀을 붙여서 접어주시면 짜잔! 이런 막대기가 완성이 돼요. 자, 우리 친구들도 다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별지에 있는 예수님, 제자들, 소금, 빛 이렇게 네 가지 막대를 준비해 주고요. 여기 별지에 보면 산이 있어요. 이렇게 별지에 있는 산을 뜯어서 활동지에 붙여주면 이렇게 인형극을 할 수 있는 무대가 완성이 됩니다. 자, 별지 4번에 역할극 대본이 있어요. 예수님과 제자들 그리고 소금, 빛 각각의 대사가 있으니까 엄마 아빠와 함께 역할을 나누어서 역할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많은 사람이 모인 것을 보고 산에 오르셨어요.
사람들이 많이 모였구나.
이때 제자들도 예수님과 함께 산에 올라갔어요.
예수님 같이 가요.
산에 오르신 예수님은 그곳에서 사람들을 가르치기 시작하셨어요. 예수님은 무엇을 가르쳐 주셨을까요? 지금부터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예수님 말씀에 집중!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저는 음식에 짠맛을 내고 음식이 상하는 것을 막아줘요. 그래서 음식의 맛을 더 좋게 하고 음식이 썩지 않게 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저는 어두운 동네와 집안을 환하게 밝혀요. 그리고 세상을 밝게 비춰서 잘못된 것을 드러내고 바로 세워지게 해요.
너희는 이렇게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야 한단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너희의 착한 행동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렴. 자, 선생님이 미리 준비한 이야기를 함께 들어봤어요. 소금빛 극장 영상을 우리 친구들이 함께 잘 봤죠. 예수님은 산에서 사람들에게 세상을 소금과 빛으로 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우리가 소금처럼 세상을 더 좋게 하고 썩지 않게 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또 빛처럼 어둠을 밝히고 세상에 잘못된 것을 바로 세워야 한다는 뜻이기도 해요. 이렇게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고 사는 우리는 착한 행동을 통해서 세상에 소금과 빛으로 살아야 해요. 자, 이번에는 오늘 활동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용 부분을 따로 펴주세요. 자, 그리고 별지 4번과 5번에서 상황카드 4장을 뜯어주세요. 별지 4번과 5번에서 뜯은 4장의 상황카드는 은수라는 친구의 하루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카드를 보면서 내가 은수라면 각 상황에서 어떻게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어야 할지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카드는 등굣길이에요. 은수가 학교에 가고 있어요. 그런데 길을 가던 은수가 주머니에서 쓰레기를 버리고 있네요. 두 번째 카드는 교실이에요. 쉬는 시간에 두 학생이 어떤 학생을 괴롭히고 있어요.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괴롭힘을 말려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아무도 도와주지를 않아요. 은수도 따돌림 당할까봐 멀리서 지켜보고 있어요. 세 번째 카드는 하굣길이에요. 은수가 집으로 돌아가다가 길에서 떨어진 지갑을 발견했어요. 지갑을 열어보니 신분증과 돈이 들어있었어요. 네 번째 카드는 집에 돌아온 은수가 엄마 아빠에게 오늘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어요. 이때 은수가 나쁜 말을 섞어가면서 말을 했어요. 그래서 부모님께서는 은수의 말을 들으면서 걱정이 많이 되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은수의 하루 이야기를 보니까 어떤가요? 은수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기 위해서 달라져야 하는 모습들이 보이죠? 잠시 영상을 멈추고 은수가 소금과 빛으로 살기 위해서 달라져야 하는 모습이 뭘까 생각하고 각자의 활동지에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 2학년 친구들은 카드를 보면서 은수 모습이 어떻게 바뀌었으면 좋을지 적지 않고 부모님께 이야기해 드려도 좋아요. 자, 선생님은 은수가 소금과 빛을 삶을 살기 위해서는 착한 행실 그리고 또 착한 행동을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학교 갈 때는 쓰레기를 버리지 않고요. 교실에서 따돌림 당하는 친구를 만나면 친구들에게 그건 잘못된 행동이라고 얘기해 주면 좋겠고요. 길에서 지갑을 주었을 때에는 파출소에 맡겨드리는 것이 좋겠고요. 집에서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엄마 아빠께 말씀드릴 때에는 나쁜 말이 아니라 한 번 더 생각하고 좋은 말로 부모님께 말씀을 전해야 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 행동이 다 바뀐다면 우리 친구들이 소금과 빛의 삶을 사는 친구들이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해요. 우리에게도 은수와 같은 비슷한 상황이 찾아올 수도 있어요. 또 여기 카드에는 없지만 우리 친구들 각자가 소금과 빛의 삶을 살기 위해서 바뀌어야 할 모습들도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잘 알고 있죠? 자, 이제 활동지를 반대편으로 돌려서 마지막으로 결심 문장을 채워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문장을 채우면서 우리 친구들도 소금과 빛의 삶을 살기로 다짐해 봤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결심 문장 다 적어봤죠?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부모님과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누구누구는 착한 행동을 하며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겠습니다. 자, 우리 모두 함께 다짐했어요. 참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자, 이제 선생님이 마무리 기도하고 공과 활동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고 사는 사람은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야 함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착한 행동을 통해 세상을 더 좋게 하고 어두운 곳을 밝게 비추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의 삶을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